돌아왔습니다. 저희가 5월에 조금 연휴도 끼고 그동안 좀 바빠갖고 촬영을 못하다가 오늘 3명의 날짜가 맞아서 촬영을 다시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지난번에 예고한 바대로, 아, 여기 써있네. <laughs> 지역주택조합 탈퇴. 사실 지역주택조합 이슈가 있으면은 그 가입했던 조합원 분들에게 제일 민감하고 제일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해서 이거는 응용 두 번째 시간에 한번 요 주제를 꼭지를 뽑아봤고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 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뭐냐면은 이제 지역주택조합에 돈을 내고 이제 관련이 되게 되는 사람이 누가 있나, 요거를 좀 일단 먼저 알아볼게요. 먼저 이제 조합원이 있겠죠. 그래서 뭐 주택법을 보면은 이제 조합원은 무조건 20인 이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급 세대 수의 50% 이상을 차지해야 됩니다. 공개 모집 형태로 하고, 요게 이제 간혹 문제가 돼요. 이제 여기 이제 법령을 잘 해석해 보면은 조합원 모집할 때 그게 문제가 되거든요. 동호수 지정해서 모집하는 거 잘못됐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탈퇴를 위한 어떤 주장으로 가능합니다. 요거. 네, 가능하고 결론적으로 가능합니다. 요거 하나 이제 <laughs> 얻어가시는 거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조합원이 50% 이상만 모이면 되니까, 만약에 50% 정도 모였다고 했을 때 나머지로 관련되는 분들은 누가 있느냐 하면은 자녀 세대가 이제 30세대 이상이면은 일반 분양으로 분양을 해야 되거든요. 그 경우는 이제 공개 모집 추첨의 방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동호수 지정은 안 됩니다. 그거는 이제 자녀 세대가 30세대 미만인 경우는 이제 그냥 뭐 임의세대라고 하는데 요것도 이제 공개 모집의 방법에 따라서는 해야 되지만 뭐 추첨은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분양하는 쪽에서 정한 방법대로만 하면 되는, 그렇게 해서 이제 요 세대 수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일종의 가입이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 아무튼 이제 지역주택조합의 이분들은 이제 조합원은 아니죠. 조합원은 아니고, 요 이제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임의세대가 우리 그 업계에서 흔히 말하는 준조합원의 형태가 이제 발생하거든요.
다 임의세대죠.
조합원이었다가 임의세대로 떨어지는 분도 있고, 애초부터 임의세대로 가입을 했는데 이게 뭐 그때 당시에 뭐 분양 이 임의세대 가입이 가능했냐부터 해서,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제 준조합원 취급을 해서 어떠한 뭐 조합 운영을 했을 때 그 문제도 발생하고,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얘기를 하는 거고, 오늘은 이제 조합원, 요 지금 말한 이 조합원의 이제 탈퇴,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좀 시기를 좀 나눠서 보겠어요. 그래서 그 극초기에 추진위원회 단계에서 조합원 모집을 할 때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은, 이거 제 친구가 겪은 사안이기도 한데, 이 친구가 이제 조합원 가입이 안 돼요. 근데 이제 혹해서 간 거지.
음,
갔는데, 아, 거기 이제 있는 그 분양 대행사 용역 직원이겠죠, 아마 추정 키로는. 조합원 자격이 없어도 일단 가입 신청을 하시고 그 계약금을 내고 해서 뭐 이거 명의 변경 등을 통해서 조합원 가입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라 라고 해서 이제 그 쉽게 말하면 그 조합원 가입 계약서를 쓰고 온 거예요. 그리고 계약금도 내고.
음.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생각해 보니까 아닌 것 같은 거지. 아닌 것 같아서 이제 뭐 한 이틀 뒤인가 돼서, 아, 나는 조합원 자격도 없고 그다음에 그쪽에서 그렇게 하라는 방법을 강구해 보려 했으나 그것도 안 되는 것 같고 하니까 나 무효로 할 테니 돈 내가 냈던 돈 돌려주십시오 이렇게 했더니 이제 여기서 계약금 몰취되는 거다. 또는 이제 당신이 냈던 걸 뭐 돌려줄 수는 있지만 그 중에 업무 추진비는 몰취 조항이 있기 때문에 반환해 줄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반사인데, 이 경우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현실적으로는 내가 냈던 그럼 돈을 다 반환 받을 수 있느냐 라고 한다면 저는 반환 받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리고 실제 이 친구도 그 조합으로부터 반환 전체를 다 반환해 주겠다는 약속을 받았고, 이제 이 당시 이 사람이 이제 썼던 조합 가입 계약서라는 것은 조합에서 이렇게 홍보를 하잖아요. 그런 청약의 유인을 보고 가서 내가 청약 행위를 한 거지, 내가 조합 가입 계약을 이 사람이 계약서 작성을 통해서 완료되는 승낙의 의사표시를 한 거라고는 볼 수는 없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이 사람이 조합원 자격이 있고 이런 걸 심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가입 계약서 작성한 행위 자체는 어떤 일종의 청약 행위라고 볼 수 있고, 계약에서 그 조합의 최종적인 승낙의 의사표시가 있어야 이제 계약이 성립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속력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단계에서는 그러한 계약 성립은 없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극초기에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그 분양 대행사 용역 직원들이 본인 순항 때문에 이렇게 좀 허위의 얘기를 막 해요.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다 돌려받을 수 있다. 그 극초기의 경우에 그렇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어느 시점까지냐 이건 좀 특정할 수 없지만은 일단 조합이 성립된 다음이라고 전제를 하고, 우리가 그 이분이 이제 가입했던 조합원이, 이분이라고 그러는데 자꾸 가입했던 조합원이 뭐 조합원 자격을 상실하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명이 되거나 본인이 탈퇴할 수밖에 없는 사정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생겼을 때는 아까 얘기했던 일종의 그 준조합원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건 오늘 다 설명을 하면 이게 내용이 복잡해져 가지고 그거는 좀 빼고, 우리가 이제 조합원 탈퇴 국면으로 들어가면 또 제일 많이 발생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임의 탈퇴예요. 그냥 쉽게 말하면 단순 변심. 내가 가입을 했다가 아, 이 조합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빠그러질 것 같다. 뭐 쉽게 말하면 사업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나 임의 탈퇴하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유가 없는 거죠. 사유가 없이 탈퇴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는 경우에 그 탈퇴의 효력이나 혹은 이분이 그동안 납부했던 조합비의 환불, 이런 문제는 어떻게 우리가 처리를 해야 될까, 처리가 될 것인가, 이거를 좀 살펴를 보면은 일단 그동안 이제 경험했던 거하고 제가 자료를 좀 서칭해 본 거하고 종합을 해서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종합을 하는 이유는 말미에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게 그 국토교통부 해설서가 업데이트가 2016년 정도까지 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2016년경 국토교통부 해설서를 보면은 부득이한 사정이 없는 임의탈퇴는 불허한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 유효라는 게 무슨 말인 거 아니? 임의탈퇴를 허용하지 않는 조합 규약 효력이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이쯤에 나온 판례 경향이 어떠냐면은 조합 설립 인가 후에는 임의탈퇴를 할 수 없다라는 게 판례 경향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의 반대 해석은 조합 설립 인가 전에는 가능하다. 규약상의 제한만 없다면 가능하다. 이런 판례 경향성을 보여요. 이때 당시쯤에 국토부에서 마련한 표준 규약상에도 임의 탈퇴는 안 되는 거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2016년 정확히 몇 차 개정인지 모르겠는데 주택법에 이 조문이 들어와요. 뭐라고 들어오냐면은 규약에다가 조합원의 제명 탈퇴에 관한 사항과 또 그에 따른 환급금의 산정 방식, 그 다음에 지급 시기, 절차 등의 사항을 정하라고 법령에 명시를 해요. 그래서 이후에 임의 탈퇴에 관한 분쟁이 더 많이 발생해요. 왜 그렇게 됐냐 하면은 이게 주택법령상에 요 내용이 들어오면서 임의 탈퇴 가능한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거거든. 탈퇴에 관한 방법을 정하라고 해놨으니까. 그리고 환급금도 어떻게 주라고 이런 거를 이제 방법을 규약상에 무조건 정하라고 법령에 하니까 대전제로 임의 탈퇴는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데, 제 생각에는 좀 아리까리해요. 아리까리.
현재도. 왜 그러냐면은 이후에 이제 판례가 정면으로 나온 건 내가 아는 한은 없는데, 이전에 이러한 경향성이 변경됐다라는 내용도 없어. 임의 탈퇴가 안 된다. 이 조항이 들어왔기 때문에 임의 탈퇴가 안 된다라고 정면으로 뭐 해석하거나 판결한 내가 없어요. 그리고 이 지금 조항이 들어온 것도 보면은 제명 탈퇴라고 해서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일종의 이를테면은 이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득이한 사정, 대표적인 게 조합원 자격 상실, 이런 경우에는 탈퇴를 제명을 시키거나 탈퇴를 허용해주고, 그러면 그에 따라서 환급 돈을 어떻게 돌려줄지를 규약에 미리 정해놓으라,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거지, 이게 내용이 들어왔다고 해서 임의 탈퇴가 안 된다 라고 해석하기는 좀 제가 보기엔 그렇게까지 논리가 전개되긴 좀 어려워요. 만약에 규약에다가 임의 탈퇴 안 된다고 정해놨다 하더라도 이런 이제 법령의 개정 때문에 임의 탈퇴를 제한하는 규약의 효력이 그냥 무조건 무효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이전에 그렇게 해석됐던 경향성이 나름의 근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조합이라는 게 단체가 이렇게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함께 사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나 아이 좀 하다가 나 하기 싫어 나 빠질래 그러고 이거를 막 허용을 한다는 게 그런 사업의 속성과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임의 탈퇴 자체를 할 수 없게 하는 그 어떤 명분이나 필요성은 분명히 존재를 해요. 현재도 존재를 하는 거고. 그래서 임의 탈퇴 규정이 단순히 무효라고 보기는 어렵고 우회를 해야 돼요. 우회를. 그래서 이게 이제 약관으로 일종의 조합 가입 계약 자체가 일종의 다수와 체결하기 위해서 미리 마련해 놓은 약관의 성격을 가진 거기 때문에 그 약관 규정의 해석을 통해서 그 임의 탈퇴 규정의 효력을 부정하는 방법으로 가는 게 좀 더 합리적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예전 하급심에서는 이게 보니까 이게 공동사업 목적이기 때문에 약관이 아니라는 해석 내들이 하급심 판결에 존재하지만 요 최근에 들어서는 어쨌든 조합가입 계약을 약관 일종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임의 탈퇴 규정이 불공정해서 무효라든가 아니면 이에 대해서 명시 설명이 없었다라는 것으로 그 효력을 부정하는 방법으로 가는 게 제가 보기에는 합리적이고 타당해 보인다. 이런 약관 규정으로서 효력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조치가 없다면은 어쨌든 임의 탈퇴를 제한하는 그 규정이 무효가 될 수는 있다. 하지만 임의 탈퇴라고 해서 임의 탈퇴를 제한하는 규정이라고 해서 무조건 무효라고는 볼 수 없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네. 그럼 이제 그 내용은 이제 임의탈퇴 규정의 효력에 관해선, 다시 말하면 임의탈퇴를 불허하는 조합 규약의 효력에 관해서는 앞에서 이제 정리한 바대로 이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부득이한 사유가 있거나 혹은 임의탈퇴가 규약에서 허용되는 경우라거나, 여기 지금 적어놓진 않았지만은 임의탈퇴를 제한하는 규약이 뭐 약관규제법에 따라 무효가 되는 경우라든가, 그럼 일단 임의 탈퇴를 하더라도 탈퇴는 허용이 되는 거잖아. 탈퇴가 허용됐을 때 규약에 정해놓은 이제 환급금의 산정 방식, 지급시기 절차에 따라 탈퇴를 하면 되는데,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굉장히 골치 아픈 문제를 야기를 해요. 왜냐하면은 탈퇴할 때 보통 규약에 총회나 이사회 의결을 거치도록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 절차를 또 안 거치면은 임의 탈퇴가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환급금의 경우에는 규약에 또 사업 진행에 따른 비용 공제나 조건을 달기는 뭐 조합원, 새로 신규 조합원이 들어왔을 때 탈퇴가 된다라거나, 또는 어떤 특정 사업 시기나 뭐 환급금의 처리 절차도 총회 결의를 요하도록 규약에 정하는 경우에는 또 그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이 당해 조합원이 임의 탈퇴를 한다 하더라도 실제 이 사람이 뭐 예를 들면 뭐 1억을 냈다 하면은 뭐 깔 거 까고 해서 만약에 뭐 5천만 원이다. 이걸 실제 언제 지급 받을지도 사실은 가늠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죠. 그리고 또 그러다가 조합이 이제 망하면은 실제 이제 받지 못하게 되는 상황도 생기고, 그래서 이제 실제 이런 뭐 임의 탈퇴든 뭐든 간에 조합비 반환 청구 소송이 들어오게 되면은 임의 탈퇴 주장보다는 가입 계약에 있어서 무슨 사기나 착오가 있었다, 혹은 이런 이제 조합 사업이 이게 망가져서 이행불능이 되었기 때문에 이를 전제로 한 사정 변경에 의한 해제 주장을 통해서 반환 청구를 들어오는 게 대부분이에요. 또 이렇게 하는 이유 중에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정상적인 임의 탈퇴 절차를 거치게 되면은 사업 진행에 따라서 납부한 조합비에서 까거든. 까니까 내가 전부를 못 돌려받을 상황이 생기니까 이러한 주장을 전제로 해서 공제를 면하기 위해서 이런 주장을 이제 곁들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접한 사안에서 임의 탈퇴를 정면으로 주장하는 사안은 거의 없었고, 보통은 하다 하다 안 되면 예비적으로 임의 탈퇴를 이제 살짝 곁들이는 뭐 이런 이제 형태가 이제 되게 되죠. 이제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조합 측 자문을 하고 대리를 주로 많이 했는데, 탈퇴의 경우에 조합비 반환에 관해서 굉장히 그 포인트를 두고 전문적으로 광고를 하고 그런 이제 법률 사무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보면은 광고하는 내용을 보면 성과를 낸 경우도 많이 있다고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진짜로 조합 가입 계약이나 이런 거를 이제 분석해 봤을 때 정말 뭐 사기, 착오 이런 게 분명히 드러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고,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조합 사업이 진행이 된 어떤 그러한 조합이다라고 하면은 이런 말하는 이제 사기나 착오 이제 주장이나 혹은 지금도 계속 사업이 뭐 좀 delay는 있으나 정상적으로 굴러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사정 변경인 해제 주장이 먹힐 리가 없어요. 내가 그런 분들 저격하는 건 아닌데 <laughs> 단순히 그런 이제 광고에 너무 이제 현혹? 이게 좀 표현이 좀 그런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조합 탈퇴 가능하고 조합비 다 돌려받을 수 있고 무조건 받을 수 있습니다라는 말은 믿으면 안 됩니다. 이 얘기는 제가 조합 측을 대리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어느 특정 사이드를 제가 편들어서 지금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뭐 쉽게 말하면. 그래서 제가 이 지역주택조합 편을 지금까지 쭉 하면서 기저에 깔린 얘기가 뭐냐면은, 이거는 사업을 본인이 직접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판단을 하셔라라고 계속 몇 편에 걸쳐서 누누이 얘기하는 게 그러한 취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도 일단 어떤 사업을 같이 하기로 했다가 빠진다는 게 일반적으로도 어려울 뿐더러, 빠지는데 기존에 있던 동업자들이 아 그래 그럼 그래 어쩔 수 없지 나가 그래 아이 너 지금까지 그럼 돈 부었던 거 다 돌려줄게 이런 경우가 없잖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도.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거라는 걸 좀 잘 아시고 인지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조합원 탈퇴까지 결심하셨다면 부득이한 사유들이 있겠죠. 사유들이 있으실 테지만은 그냥 뭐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많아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임의탈퇴 가능하고 조합비 다 돌려받을 수 있고 이렇게 그냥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경각심을 좀 드리기 위해서 오늘 좀 요 얘기를 일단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좀 중언부언한 면이 없잖아 있는데, 제가 다음 편에는 뭐 기회가 된다면 아까 이제 살짝살짝 얘기가 나왔던 뭐 임의세대나 준자 조합원의 문제에 대해서 좀 한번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뭐 발표를 한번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발표하는 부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